올렸어? 왜 나한테 안 보여줘? 아, 보냈구나.
뭐 휴지, 우리 스태프분들 휴지 있으시면 좀 예, 손수건이나 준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예, 조금 좀 감정을 추스리실 시간을 드릴게요. 예.
네. 그러니까 저는 20살 때부터 이제 함께
네가 자꾸 20살 20살 그러니까 한 40년 전 얘기하는 거야.
<laughs> 6년 전에 이제 예, 대학교 입학했을 때.
<laughs> 6년 전. 네. 네, 네.
그러니까 저는 이제 뭐 어쨌든 그때부터 이제 함께 살기는 그때부터 함께 살았는데 그때는 간섭받는 게 싫었어요. 이제 초반에는 막 나한테 관심을 갖고 이러는 게 불편했고 좀 뭐 많이 그렇진 않지만 좀 삐뚤어지게 표현도 하고 그랬었는데 그때 당시에는 할머니가 뭐 이제 계춘 할머니가 얘기하는 것처럼 네 편 하나만 있으면 뭐 이런 말들을 많이 해주셨죠. 그러다가 <laughs>
또 울어.
김고은 씨께 좀 위로와 격려의 박수를 좀 주시면 어떨까요, 여러분? 네. 우리 취재진 분들도 함께. <laughs> 고맙습니다.
네, 연세가 좀 있으셔서 이제 연세가 있으신 분들은 한 번에 이제 건강이 안 좋아지시고 그러잖아요.
네, 네, 네.
네.
그래서 또
<laughs> 그래서 네, 뭐 지금 막 그렇게 심각한 건 아닌데 그래서 이제 제가 좀 이제는 제가 할머니의 편이 되어드리겠다라는 표현을 쓰게 됐죠.
네.
그래서 이 영화의 감정선이 그런 게.
네. 알겠습니다. 할머니께 바치는 또 영화일 수도 있겠고, 네. 할머님을 정말 사랑하는 마음이 느껴집니다.
그러니까 사실 처음에 이제 초반에 제의를 받았을 때는
네.
제목이 계춘할망이니까 할머니에 대한 이야기라는 생각에 너무 가슴이 아픈 거예요. 보기도 전에. 그래서 이제 사실 망설였었어요. 그러다가 한 좀 시간이 지나서 다시 그 시나리오를 보게 됐는데 그 본 자리에서 펑펑 울고 하겠다고 이제 연락을 드렸었던 것 같아요.
네. 네.
근데 저는 그냥 시나리오를 읽으면서 혜지의 감성과 감정선이 그냥 제가 경험했던 그 감정선이어서 그게 가장 공감이 됐던 것 같아요.
그대로 이제 읽어가면서 나도 함께 이입됐고 공감됐고 알겠습니다.
네네. 네.
민호 씨께도 질문 드릴게요.
첫 영화의 첫 스케줄인데 너무나도 오늘 긴장도 많이 되고 많이 떨리고요.
네.
이렇게 좋은 선배님들과 감독님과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영광이고 많은 분들이 계춘할망 많이 응원해 주시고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맡으신 역할이 이제 하도리의 순수 청년.
네, 그렇습니다.
그렇죠.
네.
그리고 김고은 씨를 짝사랑하는.
네.
실제로 두 분이 동갑내기시죠?
네.
어떠셨어요, 현장에서?
사실 동갑내기 친구인데 저 같은 경우는 데뷔를 해서 어떻게 보면 첫 영화였고 고은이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많은 작품의 영화를 찍었기 때문에 이제 스크린의 선배라고 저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네. 그쵸, 그쵸. 예, 예, 예.
그래서 많이 다가가려고 노력도 했고 친해지려고 노력을 했는데 촬영하면서 어떻게 보면 제가 정말 많이 배웠고요. 고은 양한테 많이 배우고 많이 저를 편하게 대해주려고 해줘가지고 이 자리를 빌어서 다시 한번 고맙다는 말 하고 싶습니다.
그래요. 네, 너무 공식적인 멘트.
공식적인 멘트여서 좀.
진짜 잘해줘가지고 사실 제가 좀 많이 첫 영화하고 좀 많이 선배님들도 계시고 해서 좀 얼어 있었던 것 같은데 제 첫 촬영 날이 또 고은 양 첫 촬영 날이었어요.
예.
그래가지고 더 편히 이렇게 해줬던 것 같아요.
네.
감독님도 너무 잘해주셨고 그날. 그래서 저는 그 사람이 처음을 좀 잊지 못하잖아요. 그 첫날 잊지 못하게 된 것 같아요.
네.
너무 잘해줘가지고.
그래요.
그냥 뭐 되게 순수, 사실은 현실에서 보기 힘들 정도로 착한 사람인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옆집 피도 안 섞인 옆집 분인데 그분을 어머니처럼 모시는 요즘 세상에 참 보기 힘든 그런 사람이죠.
네. 네, 네. 네.
어떻게 보면. 예.
어떻게 보면 예전에는 이제 극악무도한 역할도 많이 하셨는데 좀 다른 점이 있던가요? 현장에서 이렇게 순수한 역할을 연기하시면서.
아, 윤여정 선생님이랑 연기를 하면서 이제 선생님이 항상 되게 반대로 얘기하세요.
반대로?
예, 그러니까 되게 까칠하게 막, 아, 나 싫어, 안 해.
무슨 말이죠? 네.
뭐 이렇게 반대로 얘기하시는데 되게 따뜻한 분이세요. 근데 제가 연기하면서도 그거를 그대로 느꼈어요. 연기하면서도 아, 이분 굉장히 정말 따뜻하시다. 그러면서 연기할 때도 그러니까 저절로 이렇게 된다고 그래야 되나? 뭐 하여튼 그런 걸 많이 느끼면서 되게 도움 많이 받으면서 연기했습니다.
네.
아, 여기서 이제 편견이죠. 아, 저 여자는 까칠하다더라.
네.
그러니까 어디서 들은 거고 나는 그런 얘기예요.
막상 겪어보니 아니더라. 예, 예, 예.
말들 잘 못 알아들으신다.
네, 아니. 네, 알겠습니다. 예.
곧 적응하실 겁니다.
예, 예. 곱씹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자, 신은정 씨께도 질문 드릴게요. 이 뭐 공식 보도 자료에 보면 이제 제주도의 얼짱 해녀.
네.
예, 예, 인정하십니까?
아, 굉장히
네, 제일 예뻤어요, 해녀 중에. 진짜로. 네.
신은정 씨가 예, 예. 아니 뭐 워낙 미모의 여배우시고 예.
일단 하면서 이번 작품만큼 진짜 저를 많이 내려놓고 또 여배우로서 어떤 그런 걸 다 내려놓고 정말 제주도의 자연만큼 내추럴한 모습과 마음으로 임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우리 배우분들하고도 다 사실 저도 처음 뵙고 다 연기하는 건데 너무 일단 제주도하고 우리 영화가 너무나 잘 맞았었고 또 거기에 굉장한 저 또한 영화가 되게 오랜만이었고 그랬는데 굉장히 내추럴하게 그리고 편하게 임했었고요.
네, 네.
그리고 거기서 또 하도리 강수지 <laughs> 이렇게 별명을 붙여주셨었어요.
현장에서?
예, 그러니까 제주도 감귤 아가씨 출신 이렇게 감귤 아가씨 될 뻔한 그런 거 이렇게 히스토리가 좀 있고요.
네, 네.
그래서 그런 별명 붙여주셨을 때 감사했고 너무 따뜻하고 재밌게 촬영했던 것 같아요.
네, 좋습니다. 아주 훈훈한 분위기가 연상이 됩니다. 예?
네, 사실 제가 고등학교 때 데뷔를 하고 지금 26이라는 나이가 됐는데 데뷔하고 난 시점부터 연기를 했으면 좋겠다라는 꿈을 가지고 있었는데 처음에 이렇게 드라마로 시작하게 되고 시작하다 보니까 과연 스크린에 나오는 내 모습은 어떨까라는 모습을 좀 많이 상상하곤 했었는데 그래서 좀 갈증도 있었고 하고 싶은 욕심도 많이 생겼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만약 하게 되면 내가 진짜 잘해야겠다라는 그냥 막연한 생각을 많이 가지고 있었는데 그래서 어떻게 시작해야지 어떻게 해야지라기보다는 좀 많이 준비를 하고 있었던 단계에서 이렇게 또 좋은 감독님을 또 만나게 되고 좋은 시나리오를 만나게 돼가지고 내가 첫 영화의 계춘할망을 만나면은 정말 좋은 작품 그리고 잊지 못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일단 계춘할망에 참여하게 되었고요. 그리고 앞으로는 아직 갈 길이 멀은 신인 배우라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오늘도 그렇고 이렇게 좋은 선배님들과 그리고 좋은 동료와 함께 이런 자리 많이 긴장되고 설레지만 저한테 다 경험이라고 생각이 들어서 다 많은 경험 쌓아서 앞으로 많은 작품 통해서 좋은 인상으로 그런 긍정적인 모습을 남기는 배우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싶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배우 최민호 씨 아름다운 배경을 우리가 영화를 통해서 만나볼 수가 있는데 가장 중점을 뒀던 부분이 어떤 점이셨는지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아까 메이킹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색이었습니다. 색. 이 제주도 가면은 정말 많이 보는 색 중에 하나가 오렌지 색깔이에요. 이제 뭐 딱 연상되는 게 이제 태왁이겠죠. 태왁, 그다음에 귤, 뭐 이런 거잖아요. 근데 이 오렌지 색깔이 굉장히 이렇게 뭐랄까요, 이렇게 사람의 마음을 정말 저희 영화하고 너무나 잘 매칭이 되게끔 보여주는 그런 거였어요. 그래서 이 현무암의 또 까만 색깔과 그다음에 그 초록색 그 바다 그리고 이 오렌지 색깔, 예, 이런 색감들을 잘 좀 해봤으면 좋겠다 싶어가지고 의상이나 뭐 소품 이런 것들 하나하나에 굉장히 그런 컬러의 포인트들을 살려보려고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
네.
네.
세트가 아닌 거죠, 제주도를 그대로.
네, 올로케이션으로 촬영을 했고요.
좋습니다. 이게 박수 한번 주세요, 여러분. 네, 작품을 통해서 그 고생을 한번 확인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